에... 무슨 노래게요? 어, 모르겠어요? 첫사랑이에요. 틀렸습니다. 자, 보세요. 그대 이 마음 알겠네. 예. 네, 똑같죠? 그러면 쉬운 걸로 한번 갈게요. 하... 뭐게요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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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스커 게임 하고 싶네요. 예, 좋네요. 어. 이거예요, 그거. 처음에 사랑이란 게 참 쉽게 영원할 거라 그렇게 믿었었는데 그렇게 믿었었는데 하다가 하, 예. 그거였어요. 어. 잘 못 맞추는 것 같은데? 그럼 마지막 이거, 이거 맞춰봐요. 이거 진짜 맞추면은 제가 한곡 더 갑니다. 음. 예! 아, 그냥 허만 하면 다 그 맞는 건 아닌데? <laughs> 어, 너무 그거잖아요, 정류장. 아직 무렵 바람도 옷이 불던 날 집에 돌아오는 길 버스 창가에 앉아 불어오는 바람 어쩌지도 못한 채 난 그저 멍할 뿐이었지. 나는 이리 바본지 어리석은지 모진 세상이란 걸 아직 모르는지 터지는 울음 입술 물어 삼키며 내려야지 하고 일어설 때에